안녕하세요. 메이커 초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오늘은 3D 프린터 A to Z 두 번째 시간으로 build plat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Build plate란 3D 프린터로 출력을 하게 되면 위 영상처럼 출력이 되는 곳을 말하는데 build plate에만 출력을 할 수 있으므로 출력 사이즈가 결정되며 build plate로 3D 프린터를 구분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현재 동영상처럼 움직이는 것을 FDM 방식이라 하며 필라멘트, 고체로 된 재료를 사용하며 열 경화성을 갖습니다. 이 방식에는 대표적으로 직교형과 델타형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SLA 방식으로 레이저의 광원을 이용하여 레진을 굳히며 형상을 출력하는 방식입니다. Build plate가 잠기는 타입은 top-down 방식, 산업용에 적합하고 build plate가 잠기지 않는 방식은 bottom-up 방식으로 개인용에 적합합니다. 이유는 build plate가 잠기는 타입, top-down 방식의 경우 레진이 수조에 어느 정도 차 있어야 되므로 크기가 큰 제품을 뽑을 때 유리합니다. 레진을 사용하면 빛에 경화되는 광경화의 성질을 갖습니다. 세 번째는 SLS 방식으로 SLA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작동 방식은 같지만 차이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SLS 방식의 경우 SLA와의 차이점 중 하나는 원재료가 액상이 아닌 분말이라는 것이고, 두 번째로는 SLA 방식의 경우 support가 필요하며 한 개의 층만 출력되지만 SLS 방식의 경우 분말을 사용하여 support로 이용하기 때문에 여러 층에 올려놓고 출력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네 번째는 DLP, LED 방식인데 지난번 D8 개봉기에 올렸었는데 그 영상 프린터는 LED 방식을 이용한 프린터 방식입니다. 두 개를 같이 설명하는 이유는 원리는 같으며 광원을 빔 프로젝터를 사용하느냐 LED를 사용하느냐의 차이인데, 빔 프로젝터를 사용하게 되면 장비 하부 공간을 많이 차지하므로 공간 절약 측면 및 빔 프로젝터가 들어가야 하므로 비용 증가 등의 요인이 있어 최근 들어 DLP 방식은 빔 프로젝터가 아닌 LED를 광원으로 이용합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은 UV 경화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이게 생각보다 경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경화가 필요할 것 같아서 D8을 구매를 하고 이제 해외 직구 알리에서 경화기를 쓰려고 UV LED를 샀는데요. 그게 이제 도착해서 그 부분은 다음 영상 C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